이월은 상달이었습니다. 이보다 청봉백마 세워놓고 사로를 가며 도시에 뚝뚝이가 오고 병오생에도 나는 이름입니다. 우열을 봅소서. 아다 오늘은요 다름이 아니오라 기자가 아다 인사 올리옵니다. 아다 소소한 정성 태상같이 받으시고 아다 구여봅소사 이제자요. 신령님 지구 사로를 가옵니다. 아다 천신제자 영신제자 다 만들어 주시옵시고 아다 구여 아다 도당문 열어주소서. 문 열어 영금 나렸어요. 일등 제자로 만들어 주소서. 천인가 신령님 말씀해 주시고 화답 주시오실 적에 제자 말이 신령님 말과 같이 하게 하여 주소서. 제자가요다 땅보이 또 땅으로요 발어를 가운데요 아무쪼록 영금제자로 이름 하여 주옵소서. 굽어보시옵소서. 어여삐 보시오고요 불쌍하게 보소서. 가련하게 아다 제자가요 신령님 말 하나를 보고 사로를 천지신령님 하의 팔방으로 신령한다고 가련하게 보시고 바꾸다 도깨비 할아버지 앞을 세워 다 이랑저랑 하지 않으시고 이제는요 터전마전 자보신령님 앉은 자리 내릴 수 아다 부근의 도당호 길대대가 오냐 오냐 터전 마련하여 주마 편안한 자리 앉아가게 도와주마. 아다 구이보시마 신령님이 앉아서 이름나는 자리 마련하여 주마. 아들 해꼭씩 나는 아다무저러 해꼭씩 나는 달에 들어서서 앉은 터전 마련해서 가자고 하신다. 그 집에다 조상대장 신장님이 아버지 신장에서 다 바쁘게 알아보고 있고 내 자손 편안한 자리 앉아 가자고 하신다. 아주 다 큰 불리고 큰 불리는 자리, 이름 나고 세명 나는 자리, 좋은 터전에 이제 눌러 앉아 신령님 자리 편안한 자리 가자 하시니 걱정 마라. 아다 도와주신단다. 그리하러 준다. 그러니 명심해라. 조금 더 신령님을 놓아서는 아니 되고 조금이라도 의심해서는 아니 되느니라. 실상의 대감님이다. 장군님의 원력으로 천신에서 장군님, 사신에서 장군님이 서서 하시는 말씀이니 잘 들어라 잘 들어라. 재성님이 다 불을 밝혀주시고 살아서 다 몰랐던 거 혼자서 깨달게 하여 놓고 그것은 다 다 연금제자 만들려고 그러신 거니 인간 고력은 다 지나갔다. 걱정 말어라. 이제 다 인간의 벌자 벌을 벗었으니 마을과 같이 하여 주신다.
하고 하시고 다 산신에서 문을 열어서 너희 본향산에다 도당 할아버지 합의 받아서 가야산 줄력으로다 문을 열어주신다니 걱정 말어라. 항상 다 바빠지고 먹어지고 하여도 초심을 잃으면 아니 돼. 그러니 명심해라. 내 산신에다 장군님의 원력으로 하다나리는 하답이니 잘 들어라 잘 들어라. 인간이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하여지면은 초심을 잃어가고 하여 놓으니 처음 먹은 마음 있을 때 그대로 먹어져라. 오냐 오냐 있어지면 있는 대로 하여 놓고 내가 내가 이 도당의 할머니시다. 불사 할머니, 삼신의 할머니, 칠성의 할머니, 용궁의 불사로다 하이받아서 내 이도당에 잘 되게 도와주고 어린 거다 사방에 이름나게 도와주고 잘 살아가게 도와주마. 걱정 말어라. 그러니 항상 한 가지 마음을 먹어야 하고 옳은 마음을 먹어야 하고 신령님의 제자로서 오로지 신령님만 계신다. 아 혹시라도 허튼 생각하였다가는 아니 되니 잘하여라 잘하여라. 조금만 했덕하면 아니 되니 그렇게 하다 보면 다 순식간에 물거품이 되어 놓고 그러니 잘하여라 잘하여라. 애들 너의 자손은 다 햇수로 인연이 써놓으면 신에서 이름이 나고 하여 놓니 지금은 그냥 두어라. 지금은 그냥 두어라. 오늘 신도들 편안하게 하여 달라 하였으니 그리하여 주마. 새로운 제자들 기자도 아무쪼록 신의 길에 가는 길은 길잡이가 잘 되어라. 내 천보산 할머니의 칠성의 불사 할머니니 내가 자손을 점재를 하면 뚜려 아무쪼록 신의 자손도 자손이니 그런 자손 옳은 길로 가게 이끌어서 불쌍한 거 다 다독거려 가거라. 걱정하지 말아라. 왔다 간 듯이 보여주고 안 듯이 지어주고 아주 다 이렇게 신의 길에 가는 길에 아무쪼록 편안하게 다 이렇게 신령님 화답 내려 연금 내려서 잘 불리게 이름나게 주고 정부의 도당에서 천보산 줄력에서 예 아이고 나도 할아버지 살았다 간다. 아무쪼록 도와주고 다 신령님 다 하루받아 생생생생생 신령님 받았어. 이건 내다 우리 아저씨 낭군입니다. 딱이 시원하니까 가지 말라는데?
응?
가지 말라는데?
사패산은?
어, 안 뽑힌 게? 그러면 세 군데 샀으니까 동원포 갔다가 길선암 가야 다시. 아, 맞아, 맞다. <laughs> 어, 가, 길선암 갔다 오면 파란 게 얼마나 맛있으면 떨어지지도 않아.
길선암
왜, 왜 빠? 지난번에 나 이거 일할 그냥 엄청 많더만.
저기 천존상이 천존상이 그냥
어, 어? 그치?
여기 노란 시루떡
세상에 어쩌면 그렇게 벌이 바글바글하냐?
바글바글 붙어 있었어.
그 벌떼같이 물린 거야. 이 조상떡이라니까?
음.
다 인사바룬으로 같이 받으소서. 높이 받으시고요. 저희 도당 고당 할머니의 도당 대감님 선녀동자 애기시다. 꼭 선악문을 열어주셔야지 제자는 사러를 간답니다. 서로 다 천지 신령님 다 부분 신령님 선앙 신령님 다 용양만사가 수산하고 해산하고 같은 세상이고요 불같은 세상인지라도 제자가요 신령님을 모시고 사러를 가는 데는요 근심 없게 신령님 잘 사러를 가게 도와를 주시옵소서. 아무쪼록 귀여우시다 반가우시다. 은야 은야 수산하고 다 자리가 붕붕하고 정성하고 그래도 내 당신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라. 문 열어주고 다 신령이 만들 자리에 다 문을 열어다 함께 도와주신다. 에이, 내가 네 마음속에 있고 내가 네 마음속에 있고 왔다 가면 피과 같이 움직이고 파랑결에 같이 따라들어서 여기에서 할머니가 아니시냐 풀름은 내려서서 잠시 여기 들어와서 아니 걱정하지 마라. 잘 움직이게 도와주고 문 열어주시마. 예, 아다 우리 선왕 할머니가 아주 그저 반가우다. 어, 빛이 오고 바람이 오고 어? 오면은 불러드리면은 찾는 자에겐 내려오신대. 내가 이 할머니가 기도를 어느 날 밤에 와서 하는데 이 비닐을 이렇게 나무에다 살았었어. 처음 시작할 때 할머니가 나를 하얗게 보재기를 이렇게 보호를 해주시고 왜 여자들 왜 면사포 같은 그런 걸로 이렇게 우산처럼 보호를 해주시더라고 할머니. 그래서 여기 할머니 내가 못 잊어. 가서 기도하는데 그냥 병이 아니었는데 왔다 갔는데 이렇게 나무가 쓰러져서 없어져도 빛에서 오고 구름은 오고 어?
바람결에 따라 들어오고 만지신다고 왔다고 도와주신다고. 음, 먹었다. 너무 어색하다. 음, 맛있어. 칼칼해. 국물이 끝내줘요.
음, 음. 색깔이 움직여.
어?